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Auto Garage입니다. 오늘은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차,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에서 스포티지의 정체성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며 디자인과 기술, 퍼포먼스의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강렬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 Opposite United를 바탕으로 한 미래지향적인 라인과 볼륨감 있는 차체가 인상적입니다. 전면부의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 그릴과 얇게 뻗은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고급스러우면서도 공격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은 매끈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독특한 존재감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눈에 들어오는 것은 고급스러움과 첨단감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 디자인과 이십사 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마치 비행기 조종석에 앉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과 개인 맞춤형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천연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주는 편안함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시켜줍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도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확실한 진화를 보여줍니다. 기본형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여 강력한 가속 성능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지능형 주행 모드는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이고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 기아는 한층 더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포티지에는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차량이 차선을 유지하고 앞차와의 거리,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또한 차내 카메라와 센서가 운전자의 피로도를 감지해 휴식을 권장하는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안전성 면에서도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회피 기능, 보행자 및 자전거 인식 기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연비 효율도 놀랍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연비 기준 리터당 약 십팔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며 친환경 모드에서는 이보다 더 높은 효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회생제동 시스템이 더욱 정교하게 개선되어 에너지 낭비를 최소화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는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스마트 모빌리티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가족용으로도 완벽하며 도시주행과 오프로드 모두를 아우르는 다재다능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기술과 감성, 그리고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차를 직접 시승한다면 한눈에 반할 것입니다. 세련된 외관, 첨단 실내, 그리고 압도적인 주행 성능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 여러분의 드라이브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Garage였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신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